오늘이 7번째라서요. 이제 3번 남았는데, 그래서 빨리빨리 하려고 해서 오늘은 3, 4계명 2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서 찬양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셋째 계명 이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셋째 계명은 너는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무례하고 교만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죠. 이 계명의 뜻은 간단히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멸시하거나 불경한 태도를 가짐으로써 모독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거나 불경한 태도를 갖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하나님의 이름을 공경하며 경건하게 경외하도록 열성과 주의를 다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은 특히 맹세와 관련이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데는 이 그 맹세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가장 관계가 많은 것은 이 맹세와 3계명은 맹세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맹세에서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맹세에서 주의 이름을 가장 가증하게 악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그의 이름에 대한 경외를 하라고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은 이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의 권리를 옹호하시고 자신의 이름이 모독당하지 않도록 신성성을 보존하시는 게 이 제3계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맹세는 하나님께 대한 고백이라고 했는데, 맹세가 무엇인가 라는 정의를 보면 우리가 하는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을 맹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굉장히 요거 중요한 건데요. 이렇게 우리가 맹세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경배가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에 대한 경배. 그리고 하나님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가 경건하다는 증언이라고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 모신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만큼 경건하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진실에 대한 가장 적합한 증인이실 뿐 아니라 숨은 일들, 마음속에 깊이 숨겨진 일들도 숨은 일들을 드러내어 진실을 확인하는 유일한 증인이시고 우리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분으로 인정합니다. 사람들이 특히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잘 먹혀 들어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유, 내 가슴을 좀 이렇게 열어서 보여주고 싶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의 증언이 무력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특히 양심에 감추어져 있는 일을 선언할 필요가 있을 때 우리가 그렇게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실에 대한 수호자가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진실에 대한 수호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신들로 맹세하는 자들을 심히 노하시며 이런 맹세를 노골적인 반역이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맹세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배요, 우리가 경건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제외하고 다른 신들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노골적인 반역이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거짓된 맹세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모독이다. 이 거짓된 맹세는 우리의 맹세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주의 이름에 대한 경배가 포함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따라서 맹세하는 데 있어서 경배가 아닌 거만이나 경멸이나 멸시가 포함되지 않도록 우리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놓고 거짓된 맹세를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소한 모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서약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신성한 명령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고서 자기 이웃을 거짓 맹세하면서 맹세를 함으로써 이웃을 속이거나 사취하는 자는 사람에게뿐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굉장히 해를 끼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맹세하는 것은 사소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위중합니다. 율법에서 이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 위서는 거짓 맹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가장 중대한 불경이 된다는 뜻이면서 우리가 하는 말에 대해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놓고 우리가 만일 위증을 한다면, 거짓되게 맹세를 하는 경우 한다면 이것은 어떤 결과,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거 제가 이번에 이걸 배웠는데요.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놓고 내가 위증을 한다 하는 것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뭐냐면은 하나님을 거짓에 대한 복수자로 불러내갖고 벌을 내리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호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맹세가 이렇게 사실 무서운 건데요. 우리가 법정에서 보면 거짓 맹세가 너무 난무하잖아요. 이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놓고 우리가 속인다면, 거짓말한다면, 거짓 맹세를 한다면 이것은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 거냐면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채택해 놓고 우리가 만일 거짓되게 맹세하는 경우 법을 내리시는 분으로 거짓에 대한 그 복수자로 하나님을 호출하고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맹세한 사람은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벌을 피할 수 있어도 하나님의 벌은 못 피한다는 거예요. 언젠가 때가 되면. 네, 우리가 그 인과응보라는 말 우리 많이 배웠죠. 요새 욥을 통해서. 근데 인과응보가 즉시 인과응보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오래 세월을 거쳐서 인과응보가 서서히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은 인과응보가 있다는 걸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인과응보는 꼭 있는 거예요. 그게 빨리 벌이 나에게 오느냐 서서히 나한테 벌이 오느냐 그거 차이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거짓 맹세할 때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하나님은 진실에 대한 수호자가 되시고 배반에 대한 복수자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우리 목사님 늘 하시는 말씀 있죠. 하나님께 의탁하면서 기다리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복수해 줄 거 복수해 주시고 또 진실을 내보내 줄 거는 다 진실을 내보이신다는 거, 우리가 이거를 믿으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하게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한 맹세. 진실일지라도, 그 사실이 진실일지라도 맹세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필요하지 않은 맹세에 하나님의 이름을 쓰면, 증인으로 하나님을 부르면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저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일지라도 필요하지 않는 일에 하나님을 부르지 말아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거짓 맹세도 하지 말아야 하지만 동시에 필요할 때를 위해서 맹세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제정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 거짓 맹세하지 말고 진실이지만 필요할 때만 맹세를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것은 필요하지 않은데도 맹세를 남발하는 것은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경미한 범과로 인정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위중하다는 뜻이에요. 필요하지도 않는 일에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이거는 심판대 앞에서 위중한 평가다. 사람들은 한담에서, 이 한담은 하찮은 문제와 일상대화, 우리가 어떤 하찮은 문제와 일상대화에서 이걸 한담이라고 그럽니다. 대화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보통으로 또 닥치는 대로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중대한 타락행위가 오랫동안 계속되어도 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담대하게 되고 한 습성이 되어서 이것을 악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벌이 금방 오지 않으니까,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도 벌이 금방 오지 않으니까 이게 악한 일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하찮은 문제와 일상 대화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닥치는 대로 멸시하고 욕되게 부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계명은 변할 수 없으며 경고는 확고부동하며 하나님 율법을 어긴 자에게는 용서가 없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이 경고, 하나님이 경고는 확고부동해서 언젠가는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효력을 나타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는 자들에게는 특수한 천벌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너무 안이하게 대하다 보니까 이 벌에 대한 개념이 좀 없어졌는데 이 두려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맹세할 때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거룩한 종들의 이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특히 뭐 성 프란시스요, 성 아무개요 하면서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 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맹세에 불러다가 증인으로 불러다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우상숭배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판단력의 증거를 특별히 판단력의 증거나 입증하는 권리를 피조물인 사람에게 맡긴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신성의 영광을 흐리게 하고 사람에게 옮기는 것이고 이건 우상숭배와 같은 짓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만을 부르면서 맹세를 해야지 다른 이런 피조물이나 이런 데에 대해서 이름을 쓰는 건 안 된다. 사람을 포함해서 자연계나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자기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특별한 계명을 주시며, 이게 이 특별한 계명이 신명기 6장 13절이에요. 거기 보면 이 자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특별한 계명은 이 계명이 제1계명에 속한대요. 제1계명에 속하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지라. 이렇게 신명기 6장 13절이나 10장 20절에서 나오는데 이거 특별한 계명을 주시면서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특별히 금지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사도는 말하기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두고 가리켜 맹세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맹세할 때는 내 자신의 권위는 없으니까 내가 내 이 말을 갖다 증명할 권위가 없으니까 그 정당한 권위가 있는 그 권위가 있는 어떤 다른 곳에서 사람을 불러다가 이렇게 맹세의 증인으로 세우는데 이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는 것이 보통인데 만약에 하나님을 제외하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갖다가 맹세하면은 하나님이 그 신들보다 못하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걸 인정하는 꼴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함으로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빼앗시는 것이고 빼앗기기 때문에 이 정당한 영예를 빼앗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신을 불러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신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불러 증인으로 삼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 그러니까 다른 신들을 절대 신들을 이름을 불러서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산상수훈은 이런 맹세를 금지하지 않는가? 산상수훈은 이런 맹세를 금지하지 않는가? 그게 마태복음 5장 34절인데 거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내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이렇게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거는 또 무슨 일인가? 우리가 또 이렇게 의문이 들잖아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맹세를 율법하에서 합법적인 것으로 허가하셨어요. 합법적이야. 그런데 필요할 때만 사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5장 34절의 기절에서의 말씀은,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 율법학자나 바리새파가 거짓된 방법으로 율법을 부패하게 만든 것을 다시 바르게 우리에게 이해시키도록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으면요, 뭐냐면요, 율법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어떠한 종류의 모욕이든지 간에 그것을 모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어떠한 종류의 모독이라도 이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모독인데, 유대인들은 그 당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위증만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위증만 안 하면, 거짓 맹세만 안 하면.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 맹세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렇게나 불러도 이건 죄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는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그러나 전적으로 율법을 맹세를 배척하신 것이 아니고 율법의 표준을 어긴 맹세만 배척하셨어요. 그 율법의 표준을 어긴 맹세란 뭐예요? 마태복음 5장 34절에 보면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내 머리로도. 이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다른 것을 빗대서, 피조물을 빗대서 하는 맹세, 이런 맹세를 도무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무지 하지 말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보면 당시 사람들도 보통 거짓 맹세만을 피한 것은 분명하지만 율법은 거짓 맹세뿐만 아니라 허망하고 무용한 맹세도 금한다. 그거는 허망하고 무용한 맹세를 금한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까 다시 또 반복적인데요. 유대인들이 하늘이나 땅이나 그 제단을 두고 맹세할 때 이들은 사실상 이 모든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겨요. 이것을 귀중하게 여기고 경배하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늘을 대고 증인을 삼고 땅을 대고 증인을 삼는 것은 이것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부르는 맹세가 있고 하나님의 이름은 빼고 간접적인 것, 하나님의 그 은총을 두고 은총으로 은혜의 표적으로 만드신 것들, 이런 것들을 두고 맹세하는 것. 그래서 이거를 간접 맹세라고 그러죠. 직접 맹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불러가 증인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아서 부르는 것, 이거 여기에도 불러놓고 위증하는 것은 잘못된 거고, 다른 것은 또 필요치 않은데 진실이지만 필요치 않은 계명을 불러 제끼는 것도 그거는 잘못이라고 얘기하신 것이고, 두 번째 잘못이라고 얘기하신 것이 이거 허망하고 무용한 맹세, 간접 맹세, 하나님의 이름을 빼고 하나님이 만드신 은혜의 표적을 두고 맹세하는 것, 즉 그것을 간접 형태의 맹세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표적을 두고 맹세하는 것으로서 그 유대인들은 이 간접적인 맹세를 해도 나쁘지 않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살아있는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천사의 이름을 하나님 이름 대신으로 쓰고, 근데 이렇게 쓰는 것은 이 그들을 신격화하는 거죠. 신이 아닌 피조물인데 그들을 증인으로 세움으로써 성인이라고 하는 죽은 성인이나 살아있는 성인이나 또는 천사나 이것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신격화를 시킨 건데 거짓된 신격화죠. 하나님이 아닌데 신처럼 우리가 떠받드는 우리의 맹세의 증인으로 부르면서 이렇게 거짓된 신격화는 유일한 선인 하나님의 영광을 흐리게 하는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숭엄성을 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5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맹세의 본질이 아니고, 맹세는 하라고 그랬죠. 맹세의 형식을 이런 형식, 피조물에게 간접적인 맹세하는 것을 금하라는 이 형식에 대한 금지지 맹세를 전혀 하지 말라는 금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맹세를 예. 그래서 이와 같이 맹세를 규정하는 가장 좋은 원칙은 경솔하게, 무분별하게, 함부로 또는 너절한 맹세가 되지 말고 정말 정당한 필요가, 정당한 이유가 있어서 하는 맹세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맹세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즉 주의 영광을 변호하거나 형제의 덕을 세우려는 이런 맹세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빨리 했더니 저 시계가 17분인데요. 제가 한마디 재밌는 얘기 하나 하고 제가 그만둘게요. 왜냐하면 오늘 4계명까지 하려고 준비는 다 했는데 제가 아무리 연습하고 해봐도 4계명까지 안 되더라고요. 4계명 중간에서 끊어져서 그냥 아이, 그리고 10번이니까 하는 데까지 하자. 제가 너무 시간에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하는 데까지 하고 끝내자. 이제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안한 거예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하고 끝낼게요. 칼빈이 31살 때였어요. 장가를 가려고 해서 배우자를 어떠한 조건을 두고 배우자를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가 하고 고민을 하다가 믿음을 하나 보기로 했어요. 믿음 하나만 보겠다 내가. 그래서 믿음 하나만 보기로 하고 선택한 여자는 어떤 여자였냐면요, 7명의 아이가 딸린 과부였어요. 우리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렇게 결혼할 수 있겠어요? 7명의 과부가 딸린 과부하고 결혼했는데 7명이나 아기가 딸렸는데 칼빈은 믿음 하나만 보고 결혼하겠다 그래서 결혼했는데, 그리고 아들도 낳고 했는데 아들이 중간에 죽었어요. 그리고 그 아내마저도 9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하고 칼빈이 40살 때 아내도 죽었어요. 그리고 40세부터는 이제 혼자 독신 생활하면서 이런 많은 그 서적도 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몸이 굉장히 그거 아시죠? 그건 다 아시는 사실이죠. 21가지 병이 있었는데 제가 의사지만 저도 잘 못 외우겠어요. 여러 21가지 병을 가지면서도 이렇게 기독교 강요와 칼빈의 주석과 여러 가지 책을 저술한 거를 보고 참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핑계댈 것은 이 칼빈만 봐도 핑계댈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최선을 다해서 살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예 하고 가야 되겠구나 하는 요새 결심을 가끔 요새는 자주 합니다. 왜 요새 자꾸 그런 생각이, 가을인가 보죠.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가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면서 살고 있는데 칼빈이 참 재밌잖아요. 믿음을 하나 보고 선택한 그 아내가 아내감이 7명의 아이가 딸린 과부였고, 그 아들 하나 낳는데 중간에 죽었고, 그리고 그 또 7명의 애들 중에서 딸 하나는 또 창녀가 됐고, 여러 가지 그 양반의 일생을 보면 참 그렇습니다. 우리 일생과 비교하지 못할 어떤 아픔도 많고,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서 말씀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잘해나가는 것이 이 어지럽고 어두운 시대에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내겠습니다.